저희는 지금 충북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충북에, 충북 괴산에 성막 수련원이라는 곳이 있어요. 거기가 열려있는지 닫혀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거기 가면 이제 정말 구약시대에 나왔던 그 성막을 그대로 보존을 해놓은 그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
슈.
Jesus love you.
후.
Jesus love you. Damn, bro.
저희는 지금 여기가 무슨 휴게소죠?
여기가 안성맞춤 휴게소입니다.
뭐 먹을 건가요?
일단 저희는 잠깐 너무 배가 고파서 가던 중 이동 중에 밥을 먹으러 왔고요. 아니, 나 너네 거 좀 뺏어 먹어도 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뭐야, 왜 다 준비 중이야? 뭐야, 맞아? 아, 롯데리아 먹을까?
<laughs> 조용히.
아, 오믈렛도 맛있겠다.
오믈렛 먹을까? 아, 나 그냥 오믈렛 먹을래.
어떻게 오믈렛이 간단하죠?
간단하잖아.
이, 이렇게 생긴 건데?
근데 너무 크다. 이거 쿠폰만 있는 거 있으면 하나 사갈 텐데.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니, 딴 데도 보자.
뭐 먹어야겠다.
<laughs>
뭐야? 공룡왕자님. 근데 이거 그냥 안에 덮고 여기다 나리 누나 얘도 알아. 만났었어.
응. 그래서는 뭐 회식구 바로 갑시다.
야, 이거 어디다 놔두냐? 밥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출발합시다. Let's go 싱.
뽑기로 애플워치도 줘.
에이, 다 짭이겠지.
지석진이 <laughs> 저런 랜덤 뽑기 있잖아. 이걸로 뽑았다?
어,
근데 <laughs> 저 막 지석진이 뜯을 때 그 말하거든? 와, 이거 뭐 에어팟 나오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 계속 뜯는데 진짜 에어팟 나왔어.
진짜로?
근데 에어팟 십이가 나왔어. <laughs> 그래서 어 이거 미래에서 온 에어팟이다. <laughs>
<laughs> 와, 대박이다.
아, 집사람님이 운전을 잘 못해요. 조금 더 빠른 시일 내로 주님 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제가 찾고 있지 않나. <laughs> 여러분, 갑자기 비가 엄청 옵니다.
큰일 났어요.
저희가 오면서 비 내려주시니라는 찬양을 계속 드렸거든요. 네, 진짜 비를 <laughs> 내려주시네요.
<laughs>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순종하면서 가는 게 또 저희의 일이 아닌가. 일로 와.
아니요.
이쪽인 것 같은데? 길이?
아닌 것 같은데요? 이렇게 인생의 갈림길을 갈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, 지프랑님?
기도해야 됩니다.
어, 네, 일단 가보자고요.
아,
에, 어, 제 생각엔 아마 아닌 것 같아요.
뭐지? 뭐지?
근데 아마 길이 만날 것 같기도 해서 일단은 쭉 가보겠습니다. 일로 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이 생겼어요.
지하, 지하 굴다리 가는 것 같은데.
음, 안 나올 것 같죠?
나올 것 같은데?
아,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 여기 도로야.
아니긴 한데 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아, 역시, 역시 여러분. 이래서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겁니다.
<laughs> 아니, 지가 <laughs> 잘못 들었는데.
<laughs> 그러니까 내 실수도.
뭐 해도 하나님 붙이지 말라 했죠.
네.
원래는 절로 쭉 갔어야 돼요.
잠시 후.
아까 뭐라고 <laughs> 하셨죠? 왜 저, 저, 저희는 벽을 보고 있나요?
넌 못 지나간다.
지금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나요?
이것은 인간의 실수입니다.
그,
여러분, 혹시 사울 왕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? 그 선지식이 진리를 가로막는다라는 그런 사울 왕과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선지식이 지금 진리에 진리를 가렸습니다. 여러분, 항상 자신의 지식이 아닌 아버지의 말씀만 보고 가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원할게요.
<laughs> 아, 왜?
지금 돌아가는 건 다윗을 상징하는 건가요?
아, 맞습니다. <laughs> 지금 다시 저희는 돌아가게 됐습니다.
세상에.
시간이 후딱 갔어.
어떻게 한대야? 그러지 말라니까 지 몰라.
안녕. 오늘 어떤 일이 있었나요?
진짜 최고였어요, 여러분. 비록 성막 안을 담진 못했는데 이제 거기가 예약제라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미리 가시기 전에 미리 연락을 하셔서 예약을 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, 저희는 예약 번호랑 그런 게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요. 거기 목사님께서 뭐 인터넷도 잘 하실 줄 모르고 하셔서 그런 정보가 아무것도 안 나와 있어서 저희 무작정 찾아갔는데 이제 제가 너무 멀리서 오-, 왔다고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목사님께서 되게 막 좋은 말씀들도 해주시고 간증거리 그리고 정말 설교를 듣고 이렇게 왔는데 정말 제자의 길을 걸으시는 분이고 제 신앙적인 멘토 중에서 한 분이 되실 정도로 정말 너무 멋있는 분이셨습니다.
처음에 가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저희도 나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말씀 도중에 진짜 성령님이 임재하셔가지고 그냥 시간이 순삭됐어요.
어,
저희는 한 뭐 한 시간 지났겠거니 했는데 세 시간이 흐른 거예요.
어,
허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진짜, 진짜 시간이 어떻게 흘러간지도 모르게 어, 말씀을 듣고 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은혜로운 시간이었고, 이번 편에는 이제 성막 안에 들어간 거는 못 찍었지만, 그리고 또 이제 목사님이랑 말하는 거는 못 찍었지만, 다음에 구월 달에 이제 팔월은 방학이래요. 그래서 구월 달에 이제 다시 연락을 하고 예약을 해가지고 가서 보는 걸로 다시 이렇게 약속을 드리고 왔습니다. 여러분 정말 저희가 느낀 이 감동을 어떻게 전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편에서 꼭꼭 정말 멋진 영상으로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떤 목사님이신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른 <laughs> 영상으로 또 만나 뵐게요. 그럼 안녕!
안녕.